안녕하세요. 텍스살롱의 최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농어촌주택과 양도소득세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주택과 농촌에 소재하는 농어촌주택을 소유하다가 일반주택을 양도했을 경우에 비과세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문제가 자주 발생합니다. 농촌지역에 소재하는 주택이라고 해서 양도소득세법에서 이야기하는 농어촌주택은 아닙니다. 일정한 요건을 갖춘 주택의 경우에 농어촌주택으로서 일반주택을 양도하였을 경우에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양도소득세법과 조세특례제한법에서 이야기하는 농어촌주택, 고향주택, 이농주택, 귀농주택, 상속주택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자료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도소득세와 관련한 농어촌주택에 대한 규정은 소득세법과 조세특례제한법 두 군데에서 규정되고 있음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양도소득세 신고 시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귀농주택, 이농주택, 상속주택인 농어촌주택과 고향주택에 대한 내용입니다. 소득세법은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7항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다음 각 호라는 것은 1항 1호 상속받은 주택, 피상속인이 취득 후 5년 이상 거주한 사실이 있는 경우에 한한다. 2호 이농인이 취득 1후 5년 이상 거주한 사실이 있는 이농주택. 이농인이라는 것은 농업인과 어업인을 같이 말하는 것입니다. 취득 후에 5년 이상 농사를 짓거나 업을 하였다는 뜻이 됩니다. 세 번째는 영농 또는 영어의 목적으로 취득한 귀농주택입니다. 여기는 업을 떠난 자인 이농주택이고 업이나 영농을 하기 위해서 취득한 귀농주택이니까 반대의 개념입니다. 이러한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수도권 밖의 지역 중 읍지역, 도시지역 안의 읍지역은 제외합니다. 도시지역 안의 읍지역은 제외한다. 또는 면지역에 소재하는 주택, 이러한 주택을 농어촌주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농어촌주택과 그 밖의 주택, 그 밖의 주택을 일반주택이라고 명명하는데, 그 밖의 주택을 국내에 각각 한 개씩 소유하고 있는 1세대가 여기는 농어촌주택이 아니고 일반주택입니다. 일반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국내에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즉 농어촌주택은 집수에 포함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제154조 제1항을 적용한다. 소득세법 시행령 154조 제1항이라는 것은 1세대 1주택 비과세 조항을 뜻합니다. 다만 제3호의 주택에 대해서는, 3호라는 것은 귀농주택을 말하는 것이죠. 3호의 주택에 대해서는 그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5년 이내에 일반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한하여 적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5년 이후에 일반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해주지 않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빨리 일반주택을 양도하고 농어촌으로 정착을 해라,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다음은 8항입니다. 8항의 경우에는 농어촌주택이 아닌 내용이지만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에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액 재정불용으로 정하는 취학, 근무상의 형편, 질병의 요양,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 이하 이 항에서 부득이한 사유로 한다. 즉 부득이한 사유로 취득한 수도권 밖에 소재하는 주택, 부득이한 사유 취득주택이 되겠죠. 이러한 주택과 그 밖의 주택, 이 주택은 일반 주택이 되겠죠. 원래 거주하던 주택을 국내에 각각 한 개씩 소유하고 있는 1세대가 부득이한 사유가 해소된 날로부터, 예를 들어서 취학의 사정이 기간이 끝이 났다든지, 근무상의 형편이 해소가 되어서 다시 돌아오게 되었다든지, 또 질병이 나아서 다시 돌아오게 되었다든지, 사유들이 해소가 되었을 경우에는 부득이한 사유가 해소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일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부득이한 사유에 따라서 취득한 주택이 아니고 일반 주택이라는 점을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경우에는 국내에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비과세 규정을 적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상당히 불합리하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학업상 또는 근무상 또는 질병의 이유로 그 장소에 가서 집을 샀는데 부득이한 사유들이 해소가 되면 원래 살던 일반 주택으로 복귀를 하게 되면 필요 없는 주택은 부득이한 사유로 취득한 주택이니까 이 집을 팔 때에 비과세를 적용을 해줘야 되는데, 이것은 복귀를 해야 될 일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만 비과세를 적용해 준다는 것이니까 뭔가 좀 취지에 맞지 않지 않느냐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일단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의 8항에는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9항은 이농주택에 대한 내용인데 농어촌주택을 말하는 것이죠. 제7항 제2호에서 이농주택이라 하면 이 이농주택도 영농 또는 영어의 목적으로 취득한 이 이농주택도 이농인이 취득일 후 5년 이상 거주한 사실이 있는 이농주택, 이러한 조건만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인 요건을 만족하여야 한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7항 제2호에서 이농주택이라 하면 영농 또는 영어에 종사하던 자가 전업으로 인하여 이제 업종을 바꾼 것이죠. 다른 시, 이 다른 시에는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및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위한 특별법 제10조 제2항에 따라 설치된 행정시를 포함합니다. 행정시. 또 구, 특별시 및 광역시의 구를 말합니다. 읍면으로 전출함으로써, 그러니까 농촌지역이 아닌 곳으로 전출을 함으로써 거주자 및 그 배우자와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 전부 또는 일부가 거주하지 못하게 되는 주택으로서 이농인이 소유하고 있는 주택을 말한다. 이것을 이농주택이라고 합니다. 거주자 및 그 배우자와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 전부 또는 일부가 거주하지 못하게 되는 주택으로서 이농인이 소유하고 있는 주택의 경우를 이농주택으로 한다. 다음 제10항입니다. 제7항 제3호에서 귀농주택이란 영농 또는 영어에 종사하고자 하는 자가 취득하여 거주하고 있는 주택으로서 여기에는 귀농 이전에 취득한 것을 포함한다. 다음 각 호의 요건을 갖춘 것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호는 취득 당시에 제156조에 따른 고가주택에 해당하지 아니할 것. 여기서 이야기하는 고가주택이라는 것은 9억 이상의 주택을 고가주택이라고 합니다. 또 대지 면적이 660제곱미터 이내일 것. 또 영농 또는 영어의 목적으로 취득하는 것으로서 다음 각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할 것. 가목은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소유하는 자 또는 그 배우자가 해당 농지 소재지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는 것일 것.
그 다음에 남목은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소유하는 자 또는 그 배우자가 해당 농지를 소유하기 1년 이내에 해당 농지 소재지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는 것일 것. 소유하기 전 1년 이내, 소유하고 나서 취득하는 주택. 요거는 1년 이내입니다. 소유하기 전에는 1년 이내. 다목은 기획재정부령이 정하는 어업인이 취득하는 것일 것. 이러한 조건을 갖추었을 경우에 이 주택을 귀농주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농촌에 있는 주택이라고 해서 모두 이농주택, 귀농주택이 되는 것이 아니죠. 다음에 5호는 세대원 전원이 이사를 하여 거주할 것. 그런데 세대의 구성원 중 일부가 이사하지 못하는 경우를 포함한다. 이럴 경우에는 인정을 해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다음은 11항입니다. 귀농으로 인하여 세대 전원이 농어촌 주택으로 이사하는 경우에는 귀농 후 최초로 양도하는 한 개의 일반 주택에 한하여 제7항 본문의 규정을 적용한다. 이 이야기는 귀농 후에 최초로 양도하는 한 개의 일반주택이니까 한 번만 비과세 규정을 적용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12항입니다. 제7항의 규정을 적용받은 귀농주택 소유자가 귀농일부터 계속하여 3년 이상 영농 또는 영어에 종사하지 아니하거나 그 기간 동안 해당 주택에 거주하지 아니할 경우에는 그 양도한 일반주택은 1세대 1주택으로 보지 아니하며, 즉 비과세해주지 아니하며, 해당 귀농주택 소유자는 3년 이상 영농 또는 영어에 종사하지 아니하거나 그 기간 동안 해당 주택에 거주하지 아니하는 사유가 발생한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2개월 이내에 다음 산식에 따라서 계산한 금액을 양도소득세로 신고 납부하여야 합니다. 다음 산식이라는 것은 이 산식을 말하는데, 이 경우 3년의 기간을 계산함에 있어서 그 기간 중에 상속이 개시된 때에는 피상속인의 영농 또는 영의 기간과 상속인의 영농 또는 영의 기간을 통산한다. 즉 상속이 시작되면은 피상속인과 상속인의 영농, 영의 기간은 통산한다. 다만 상속이 개시되었을 당시에 이러한 농어촌 주택의 요건을 갖추고 있어야 되겠죠. 납부할 양도세는 일반주택 양도 당시 제7항을 적용하지 아니하였을 경우에 납부하였을 세액, 즉 비과세를 적용하지 않았을 경우에 납부해야 할 세액을 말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일반주택 양도 당시 제7항을 적용받아 납부한 세액, 예를 들어서 고가주택의 경우에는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하더라도 세금을 납부했을 것이니까 그때 납부한 세액은 차감을 해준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제156조는 아까 말씀드린 고가주택의 내용입니다. 1항은 법 제89조 제1항 제3호 각목 외의 부분에서 가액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이란 주택 및 이에 딸린 토지의 양도 당시의 실지거래가액의 합계이 9억 원을 초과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1항의 규정을 적용함에 있어서 제154 제3항 본문의 규정에 의하여 주택으로 보는 부분에 해당하는 실지거래가액을 포함한다. 이런 내용이고, 제15항의 규정에 의하여 단독주택으로 보는 다가구주택의 경우에는 그 전체를 하나의 주택으로 보아서 제1항의 규정을 적용한다. 즉 고가주택의 범위라는 것은 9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을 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소득세법 상의 농어촌주택에 대한 내용입니다. 고향주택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소득세법에는 귀농주택, 이농주택, 상속주택으로 이루어지는 농어촌주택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